하라는 일은 안 하고 시민들만 막길래 저희 금군 포졸들이 왔습니다. 경찰들이 뭘 해야 되는지는 저희 포졸들도 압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경찰들이 하는 일이 뭡니까? 시민들을 지키고 범죄자를 잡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이놈의 경찰들이 남태령에서는 시민들을 막더니 하라는 범죄자 체포는 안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? 저희 그래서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. 국민의 명예요, 죄인 윤석열은 오라를 받으라! 네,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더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윤석열을 체포하라! 네, 들어가보겠습니다.